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윙스입니다. 오늘은 펀조이 라이더스에서 판매하는 세나 하만카돈 풀세트 구성품 소개부터 full face 헬멧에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먼저 구성품은 마이크 3가지와 USB-C 타입 케이블, 그리고 한쪽에는
육각렌치, 고무 패드, 스피커 단자 덮개, 붐마이크 홀더, 표면 접착 거치대, 스피커 패드, 마이크 스폰지, 와이어 마이크 등등등.
이 들어있으니 구성품은 잘 확인해 보시고요. 하만카돈 클램프 유닛이고요. 붐 마이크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나의 본체가 되는 헤드셋 main unit이고요. 펀조이에서 구매하셨다면 본체 뒷면의 DB번호를 네이버 카페 펀조이 해외 직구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후기 게시판에 무상보증 신청서를 작성해주시면 기기 등록 후에 1년 무상보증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1년 무상보증 이후에도 펀조이는 자체 AS 센터가 있어 평생 AS가 가능하니 잊지 말고 꼭 등록해주세요. 미국 내에서 정식으로 유통되는 dual pack을 하나씩 소분해서 single pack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세나코리아에서 판매하는 제품과 동일한 정품입니다. 이제 full face 헬멧에 본격적으로 설치를 해볼 건데요. 세나는 보통 헬멧 좌측 shield 끝쪽에 설치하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헬멧 안쪽에 내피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양 옆에 볼 부분에 똑딱이로 된 부분을 열어주시고요. 내피를 바깥으로 한쪽씩 꺼내주시면 설치 준비는 끝났습니다. 하만카돈 clamp kit에 기본적으로 장착된 붐 마이크인데요. half face 헬멧에 장착할 때는 스폰지를 끼워서 바로 설치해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오늘 full face 헬멧에 설치할 거기 때문에 와이어 마이크로 바꿔서 끼워주셔야 합니다. 동봉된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clamp kit의 양쪽 나사 두 개를 모두 풀어주시고요. 고정되어 있는 마이크를 돌려서 풀어주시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이제 와이어 마이크를 clamp kit에 끼워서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시켜주시면 마이크 설치는 완료입니다. clamp kit에 아까 풀어두었던 나사 두 개를 공간을 두고 살짝만 조여주신 뒤에 설치해줄 full face 헬멧에 좌측 shield 끝부분에 맞춰 자리를 잡아줍니다.
클램프 kit을 헬멧 겉부분과 안쪽 사이의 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끝까지 잘 들어갔으면 나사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이제 양쪽의 스피커와 마이크 위치만 잡아주면 끝인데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제 마이크 위치를 잡아줄 건데 카베르그 헬멧은 이렇게 마이크 홀 자리가 있지만 없을 경우엔 측면 부분에 그냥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No!
부직포 테이프를 마이크 설치할 부분에 먼저 붙여주시고요. 위에 마이크를 얹어주시면 바로 딱 붙습니다. 스피커 자리에도 부직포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 줄이 짧은 쪽 스피커는 클램프 쪽 귀 부분에 붙여주고 선이 긴 반대편 스피커는 머리 쪽 내피 안쪽으로 선을 넣어서 보이지 않게 정리해준 다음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스피커를 붙여줍니다. 지저분한 선들은 내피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요. 여분의 부직포 테이프를 이용해 마이크 선을 정리해주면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램프를 한 번 더 단단히 고정시켜주고 내피까지 잘 끼워주면 꼭꼭꼭꼭꼭 꼭꼭꼭꼭꼭 아주 잘하고 있어요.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앞쪽에 똑딱이까지 마무리해주면 세나 설치는 끝났습니다. 참 쉽죠? 이제 잘 연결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Hello. Goodbye.
펀조이에서 판매하는 세나 전용 데칼 스티커를 이용해 본인만의 스타일로도 연출이 가능하고요. 세나코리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신 후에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하시면 언어 설정 및 다양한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mesh 인터콤과 블루투스 인터콤 기능일 텐데요. 블루투스 인터콤은 기기끼리의 연결을 뜻하고요. 세나 전원을 먼저 켜신 후에
안녕하세요.
연결할 상대방과 jog 다이얼 5초를 누른 후에 블루투스 pairing 모드로 들어갑니다.
Intercom pairing.
연결 후에 jog 다이얼 한 번 누르면 선택 완료됩니다. mesh 인터콤은 안테나를 먼저 세우고 mesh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Mesh intercom. Open mesh. 채널 2.
open mesh망 채널 2번에 접속이 됐고요.
채널 설정 1,
이렇게 두 번 눌러서 채널 변경도 가능하고요.
4, 3.
채널이 설정되었습니다. 채널 3.
우리끼리 그룹으로 묶고 싶을 땐 mesh 버튼을 5초 정도 눌러주시면
Mesh 그룹화.
우리끼리만 사용할 수 있는 채널로 그룹화가 완료됩니다.
Open mesh.
Mesh 버튼을 3초 누르면 다시 오픈으로 나가게 됩니다. 작동법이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세나 모터사이클 어플을 이용해서 좀 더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점은 카카오톡 채널 펀조이로 문의주세요. 세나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riding 되세요.